안녕하세요. 차리보입니다. 오늘은 부엌에서 몰래 음식을 꺼내 먹는 리보를 그렸어요. 보리님들도 새벽에 몰래 부엌에서 음식을 꺼내 먹은 경험 있나요? 저는 있습니다. 정말 어렸을 때 새벽에 입이 너무 심심해서 뿌셔뿌셔를 부셔먹은 적이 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부실 때 소리가 엄청 나는데 사실 몰래 먹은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보리님들은 어떤 간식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 새콤달콤이나 마이쮸를 엄청 좋아했어요. 항상 유치원에 가기 전에 마이쮸를 사서 하루 종일 그 한 줄을 다 먹었는데 어느 날 이가 너무 시려서 치과에 가니까 어금니가 다 썩었더라고요. 양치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어린이였는데 카라멜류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그때 알았어요. 한창 간식을 끊고 나서 다시 꽂힌 음식은 아이스크림이에요. 코스트코에 가면 큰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파는데 그걸 사서 계속 퍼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한 번 꽂히면 계속 질릴 때까지 먹는 타입이에요. 화이트타임도 꽂혀서 계속 그것만 먹은 적도 있답니다. 정말 특이하죠? 요즘은 조그마한 바게트에 잼을 발라먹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침으로도 먹고 간식으로도 먹고 계속 먹는 중입니다. 초콜릿을 요즘 집에서 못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레오랑 까미가 가족이 되면서 초콜릿을 나도 모르게 먹다가 떨굴까봐 잘 먹지 않아요. 막 불안하지 않나요, 집사님들? 나도 모르는 곳에 초코가 있고 그걸 레오나 까미가 먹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있답니다. 레오는 사람 음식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호박이나 참외, 수박을 줘봤더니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까미는 음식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아서 간을 하지 않고 닭죽을 해주거나 생선을 익혀서 줘도 막 먹고 싶어 하진 않더라고요. 정말 고양이도 다 달라서 신기해요. 정말 반려동물마다 다 성격이 다르더라고요.
색을 칠할 때는 리보 먼저 칠해줍니다. 오늘 아기자기한 소품을 많이 그렸는데 하나하나 칠해주는 재미가 있어요. 오늘 그림은 정말 재밌게 그렸어요.
이제 완성을 다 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